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이백십삼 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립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새 아침에 귀하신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변함없이 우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찬송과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이 새벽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에게 날마다 다시 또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기회를 매일 허락하여 주셔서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 의지하여 이렇게 또 자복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갚을 길 없는 그 크신 은혜에 우리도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온 힘을 다해 간절함으로 첫 시간을 드리고 첫 사랑을 고백하며 기도하오니 이제도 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자녀 손을 허락하여 주시고 변함없는 마음으로 날마다 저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은평교회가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양욱 공동체로 든든히 세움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육부서 예배 환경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리고 준비합니다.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최상의 예배를 통해 자라나는 우리 다음 세대의 자녀 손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진정한 예배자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역자와 교사 선생님들의 기도와 수고, 사랑의 헌신이 교회 학교의 부흥의 불길로 타오르게 하시고 어린 생명들에게 구원의 열매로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학생들과 청년들이 교회의 기둥 같은 일꾼들로 세워져 가기를 강청하옵나이다. 이 귀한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자들과 교사들로 헌신하려는 일꾼들이 교회 안에 더욱 많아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시니어 세대 어르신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천국의 소망을 끝까지 붙잡고 믿음으로 남은 생을 복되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녀 손들로부터 존경받는 자리를 빼앗기지 않게 하옵소서. 물질로 인하여 어려움이 없도록 자녀 손들의 생업을 지켜주시고 엉뚱한 곳으로 새 나가지 않도록 모든 틈을 막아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 한국 교회와 온 성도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하나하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돕는 선교사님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어려운 현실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복음을 전할 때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지치지 않고 사명을 감당해 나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서 기도할 때 거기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농촌교회, 개척교회, 미자립교회 모든 주의 종들을 살펴주시고 저들이 손을 들어 축복할 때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가며 마음의 병이 치유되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북한 땅에서 오늘도 숨죽이며 예배드리는 지하교회 성도들의 간구를 기억하여 주시고 맘껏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는 자유의 날이 속히 임하도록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벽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육 장 말씀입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아멘. 민수기 육 장에서는 나실인에 대한 규례와 제사장 축복이라고 하는 그 두 문단으로 내용으로 이제 기록되어져 있는데, 아론의 축복 들어보셨지요? 구약의 축도라고 이제 말씀하는 아주 중요한 축복의 말씀이 이 민수기 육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나실인 이런 말을 들으면 저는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제일 먼저 떠올랐습니다. 삼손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엄청난 괴력을 갖고 이스라엘의 대적, 그 블레셋의 어, 핍박, 압제, 하여튼 믿는 사람들을 왜 그렇게 괴롭히려고 하는지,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지금도 영적으로 우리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대적이 있지 않습니까? 통칭하여서 우리가 블레셋, 뭐 아말렉 이렇게 영적으로 이제 구약에서는 말씀하는 이 대적으로부터 그 믿는 사람들을 구원해낼 사사로 하나님께서 부르, 부름, 부름, 부르고 그래서 쓰임 받았던 사람이 삼손인데요. 그는 나실인이었다 성경이 말씀합니다. 사무엘이라는 사람도 나실인이었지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나실인 그러면 뭔가 특별하게 얘는 구별해서 하나님께 바친 사람, 아들 가운데에서도 얘는 종으로 드리겠습니다. 그런 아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둘째 아들을 주시면 둘째를 연년생으로 이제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저도 모르게 첫째를 이제 못 드렸다고는 부담이 저에게 있었나 봐요. 하나님, 둘째도 아들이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래가지고 둘째 이 아이가 딸이기를 바라면서 낳는데 아들이어서 아, 하나님 거구나. 그래서 이름을 제가 야, 그럼 목회하면 어, 이삭처럼 십자가만 이렇게 세우면 샘이 터지듯이 교회가 세워지면 좋겠다. 십자가만 네가 세우면 하나님이 사람을 이렇게 구원받을 사람들 모아서 그냥 샘이 터지듯이 교회가 이렇게 생기면 좋겠다. 어디를 가서 십자가를 심든지 하여튼 그러면 됐겠다 싶어서 이삭 이렇게 이제 지었는데, 내가 아파 목회하는 걸 봤는데 때려 죽여도 난 목회 안 하지 막 이러면서 도망 다니다가 결국에는 붙들려가지고 이제 신학한다고 이제 그렇게 가는 것을 보면, 야, 이게 참 무섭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들으시고 또 그렇게 인도해 가시나, 그런 마음도 있어서 이 나실인 그러면 하여튼 특별하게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 뭐 이렇게만 이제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근데 오늘 말씀을 이래 보니까 이 나실이라고 하는 말이 구별되다 그런 말이에요. 성별되다. 그러니까 나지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 성별되었다라고 하는 말이지 특별하게 바쳐졌다 그런 말이 아니란 말이죠. 오늘 우리 신약시대의 성도를 구별되어진 무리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거룩하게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구별하였어요. 이렇게 걸러내셨어요. 콕 집어가지고 그래서 성별하게 되어졌다 이런 의미로 우리가 성도, 그러니까 성도를 오늘 말로 나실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해 주셨어요. 불러내셨어요. 그리고 성도라고 하는 거룩한 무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따로 특별하게 성별해 주셨다. 이 성도라는 말이 죄악된 세상에서 구별해내다, 거룩한 무리가 되었다 이렇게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 이 민수기 육 장은 이렇게 세상과 구별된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정결법에 대한 말씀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자기 몸을 구별해요.
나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그 은혜를 받고 구원받은 나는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않고 나는 구별하여서 이렇게 살겠어요. 이렇게 서원을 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어떤 서원을 하고 구원받은 자로 오늘 살고 있습니까? 주일은 천하 없어도 저는 예배자로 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건강을 위해서 산을 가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중요해서 승진해야 되고 성공해야 되니까 사람들을 만나는 그때에 우리는 골프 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산에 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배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감격과 기쁨으로 예배하겠다고 우리가 서원을 한 사람들입니다. 자기 몸을 구별하여서 내 것을 내 것이라 여기지 않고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조를 드립니다. 하나님 것을 하나님 것으로 드리겠다고 우리는 서원을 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나실인이 된 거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렇게 몸을 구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몇 가지 삼가해야 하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멀리해야 할 것, 끊어야 할 것 세 가지로 말씀하시는데요. 첫 번째가 포도주나 독주, 또 포도즙도 마시지 말라. 심지어는 생포도나 건포도, 하여튼 포도 소산은 먹지 말아라. 삼 절 말씀을 보실까요? 시작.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 건포도도 먹지 말라. 사 절에 가면은 소산을 아예 먹지 말아라. 이렇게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 하여튼 시큼한 거 이런 거 이런 거 먹지 말아라. 두 번째는 머리카락에 삭도를 대지 마, 칼을 대지 말아라. 그냥 길러라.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오 절 말씀인데요. 같이 보실까요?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삼손이 머리 자르면 안 됐던 사람이잖아요. 이 삭도를 대지 말아라. 세 번째는 죽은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된다. 그런 말씀도 하세요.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십니다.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그 구원받은 기쁨과 감격이 얼마나 큰지 우리 스스로 더 이상 구원받기 이전에 세상 사람들과는 같이 살 수가 없다가 없다. 이래가지고 스스로 구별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끊어야 돼.
멈춰야 돼요. 하지 않아야 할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예배를 드리기로 하고, 이 복잡한 세상에서 요즘 얼마나 많은 직업군이 이렇게 음, 주일에도 이렇게 출근을 해야 되고 또 출장을 가야 되고 뭐 이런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주일은 예배하는 날. 그래서 정한 시간에 못 드리면 뭐 우리 교회도 막 새벽기도 출근하기 위해 새벽기도 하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또는 이제 예배가 많아졌잖아요. 일곱 시 예배도 있고 막 열한 시 예배도 있고 오후 두 시에 <laughs> 예배 있어서 그 시간을 출근 전에 일곱 시 예배를 드리고 또 출근을 해야 되는 사람들도 있고, 이게 다 구별되어진 삶을 살겠다고 하는 우리의 나실인으로서 그 말씀을 지켜가기 위한 몸부림 아니겠습니까? 그 중에 오늘은 어제하고 오늘 중복되어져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다는 것을 제가 확인하고, 아, 이 부분들 새벽 시간 짧은 그 시간에 이걸 좀 살펴봐야 되겠다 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뭘까요? 시체요. 죽음에 대한 말씀을 어제도 하셨잖아요. 그래서 유출병, 나병, 진영에서 쫓아내라 그러시면서 한 사람이 또 누구예요? 죽음을 가까이에서 부정하게 된 사람. 그래서 일정 시간 그러면은 진영에서 벗어나 있어야 돼요. 그래야 공동체의 건강을 지킬 수 있고 더럽혀지지 않아서 그런 건데, 오늘 나실인에 대한 말씀, 성별된 우리 성도들에게도 하시는 똑같은 말씀 하나가 죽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오늘날 이것을 어떻게 적용해야 되나? 여러분, 이 시대에는 그때처럼 그렇게 위생적으로 문제가 심각하지 않아요. 얼마나 이 시체도 깨끗하게 보관을 하고, 그래서 뭐 살아있는 사람이나 죽은 사람의 그 시체가 별반 다르지 않게. 근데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이 말씀을 오늘 이 시대에는 우리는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나? 그리고 묵상하는데 제 마음에 여기 나실인의 말씀을 하시면서 마지막을 아론의 축도, 제사장의 축복 기도로, 축복문으로 마무리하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 이렇게 물음표를 던지고 하니까, 아, 이게 이 말씀이구나 하는 깨달아지는 게 뭐냐면, 제사장이라고 하는 우리 온 세상을 향해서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는 만인 제사장으로, 오늘 그 제사장의 역할을 해야 되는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냐? 축복해야 하는 사람, 복을 빌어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이 세상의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고 나실인으로 구별되어서 살아야 할 이유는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뭐요? 세상을 축복하는 자리에 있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목사는 뭐 하는 사람이냐? 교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을 축복하는 사람, 복을 빌어주는 사람.
목사는 어떤 상황이라도 성도를 저주하면 안 돼요. 왜요? 저주하려고 하나님이 저를 여기 부르셔서 세워놓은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저는 무조건 네 마음에 들든지 안 들든지 신앙생활을 잘 하든지 못하든지 말씀대로 살든지 안 살든지 그거 상관없이 하나님이 구원하여 성도라 한 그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사람이다. 여러분, 그러려면 제사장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돼요? 죽음, 주검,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된다는 말은 뭐예요? 살리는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죽이면 안 돼요. 상처 주면 안 돼요. 끊임없이 복을 빌어줘야 되는 사람이 죽이는 말을 해가지고 죽게 만들면 여러분, 그거는 역할을 잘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제사장은 복을 빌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만일 시체를 가까이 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읽어보면 무효예요. 무효. 그동안 서원하여서 길렀던 머리 다시 다 깎아야 돼. 그리고 비둘기 두 마리를 가지고 속죄제물로 하나 드리고 번제로 하나 드려서 다시 시작해. 다시. 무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혹시 여러분 이게 술을 안 먹는 거나 또는 두 번째 삭도를 머리에 안 대는 건 내 의지로 가능하잖아요. 어, 어떻게 잠자다가 술을 마셔버렸네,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자기가 의도해서 마시지 않고 자기가 자르지 않으면 머리는 자를 일이 없고 술은 마실 일이 없는 거죠. 그런데 시체는 안 그래요. 시체는 누구랑 같이 걸어가다가 죽어, 같이 아내랑 남편이 자다가 갑자기 밤에 죽을 수가 있는 거잖아. 내가 의도해서 시체를 만진 게 아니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체가 옆에 있게 되어져서 되어지는 이런 경우들이 있단 말. 그럴 때에는 하나님께서 너 비둘기 또는 집비둘기는 새끼로, 집비둘기가 좀 더 비쌌나 보죠. 이건 새끼로 두 마리를 가져다가 다시 다시 시작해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크신 은혜인지 몰라요. 너 신앙생활 하다가 누구를 실족하게 해? 누구를 아프게 해? 누구를 미워하고 그래가지고 상처를 줘? 너 다시 시작이야. 네가 목사, 장로 다 필요 없어. 다시 시작이야. 너는 목사 첫, 첫째 날이야. 지금 다시 시작. 다시 시작하라는 거야. 너 왜 약속 안 지켜? 이래가지고 벼락을 내려서 죽이시지 않고 하나님이 다시 시작하라고 하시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주일 설교할 때 제가 성막을 뭐라고 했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제가 이런 그림도 그려서 이렇게 성막은 다시 시작하자, restart 하자는 하나님의 귓속말입니다. 기억나세요? 여러분, 성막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다시 시작하자고 하셨던 거라고 그랬죠? 여러분, 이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 속죄제물을 드리고 번제단에서 번제를 드리면서 너 사람 살리는 자리에 있으라고 불렀건만, 나실인으로 너를 성별하여서 구별하였건만, 너 또 살리는 자리에 있지 않고 죽이는 자리에 있었어? 그리고 다시 불러주시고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것이 예배예요. 그 예배를 통하여서 오늘 지난 한 주간 동안, 아니 어제 하루 동안 우리 새벽 기도하는 사람들은 누구를 죽이지는 않았는가? 너 복 주라고, 복을 빌라고. 복 주는 게 아니에요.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 아론의 축복문을 보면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나오는 이 유명한 말씀의 주어는 다 넘겨주세요. 여호와는으로 시작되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도는, 제사장인 우리 성도는 복을 빌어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복을 주시도록 우리가 원하고 원하고 원하면 하나님은 복을 주시겠다고 이십칠 장 마지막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다. 여러분, 오늘 하루 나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하여 우리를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나실인으로 구별하여 복을 빌어라. 가족들을 위하여 복을 빌고, 오늘 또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은평의 가족들을 위하여 여러분 복을 빌고, 그 복을 빌어 하나님께서 복을 주도록 너를 성별하여 오늘 나실인으로 오늘 또 기도하게 하고 오늘 또 하루를 우리에게 연장시켜 주셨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은평가족 여러분, 남은 인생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구별된 성도로 세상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해야 하는데 살리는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나로 인해 누군가 죽어가는 일이 없도록 오늘 또 복을 비는 자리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잘 감당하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한 날 되시길 하나님은 이 시간 간절히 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받은 감격과 기쁨으로 오늘 또 복을 비는 제사장의 직분 잘 감당하여 사람을 살리는 자리에서 사람 살리는 말, 사람 살리는 일을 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